현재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명태균이가 창원산단부지 선정에 개입했다는 정황이 나온 지 얼마 안 돼 이 산업단지에 유치할 기업들을 만나고 다녔다는 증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명태균이가 김영선 전 의원을 앞세워 기업 임직원들을 만나고 엠오유 계약까지 체결했다고 합니다. 명태균은 자신이 창원산단을 사실상 기획했다고 주장해왔고 창원시청 고위 공무원들이 명태균에게 보고했다는 증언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무렵 명태균이 투자 유치를 위해 방위산업체를 접촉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. 모 방산업체 관계자는 창원이 국가산단으로 지정된 직후 명태균이가 임원에게 직접 전화를 해 산단에 공장을 지으라고 했다고 말했습니다.
명 씨가 임원에게 직접 전화를 해 산단에 공장을 지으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.
당시 명태균은 민간인 신분이었는데 김영선 전 의원이 앞장서 명태균을 지역 총괄본부장으로 소개시켜주고 투자를 요구하였다고 전했습니다. 하지만 해당 방산업체 관계자는 기존 공장도 백 퍼센트 가동되지 않는 상황에서 새 공장을 짓는 건 무리였고 일단 시간을 벌기 위해 강제력이 없는 양해각서 정도만 체결하려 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명태균은 엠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창원산단을 방위산업 전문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.
우리나라 방산 오십일 퍼센트, 창원이 그 중심에 있고, 뭔가 여기 있잖아요. 공장들이 다. 그러면 너희들 여기다 합작회사 만들어서 원천 기술을 우리가 공급해 줄게.
창원시는 기업 투자 유치는 시 공무원의 업무라며 명태균의 개입을 부인했습니다. 하지만 명태균이 창원시청 고위 공무원들과 창원산업단지 조성과 관련된 회의를 했다는 문건과 증언들은 차고 넘칩니다. 명태균을 이재명의 반만 수사해도 이 나라의 적폐 상당수를 없앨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뉴스백과사전이었습니다.